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대학교 이공이공 신입생 면접고사 안내를 맡은 이희우입니다. 저희 남서울대학교는 일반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인 섬기는 리더 일 전형, 그리고 섬기는 리더 이 전형이 있는데요. 오늘 보실 영상에서 나올 섬기는 리더 일 전형, 이 전형에 해당하는 신입생 면접고사 한번 보시러 가실까요? 면접 전엔 면접 대기실 입실 시간을 꼭 확인해 주세요. 지원자는 신분증, 수험표를 지참해 주시고 교통편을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아요. 또 단정한 사복을 준비하시고 그렇지 아니하면 교복을 준비해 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여기서 잠깐 면접 중 유의사항 먼저 말씀드릴게요. 면접실에 입장하고 나서는 바로 인사하지 말고 자신의 책상 옆에 가서 가볍게 목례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지원 학과와 이름을 말한 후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광고홍보학과에 지원한 최예린입니다.
자리에 앉을 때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살포시 올려놔 주세요.
저는 앞으로 기자가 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홍보
자리에 앉아서는 면접관을 쳐다보며 미소를 지어주세요. 질문을 하는 면접관의 눈을 쳐다보고 답변을 할 때도 면접관의 눈을 쳐다보며
그렇다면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죠?
기자입니다.
답변하고 많이 떨리시겠지만 다른 면접관도 보는 여유를 보여주세요.
행사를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자가 되기 위하여 그 친구들의 고민도 들어주고 고민을 같이 해결하는 과정에서
면접 중에 손짓은 적절하게 해도 됩니다.
네, 오늘 면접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면접이 끝난 후에는 끝났다는 면접관의 말이 있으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퇴실하도록 합니다. 신분증을 가져오지 않았을 경우 다음날 아침에 신분증을 가지고 입학 홍보처로 오시면 돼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나요? 이렇게 말씀드린 사항들 기억하셔서 면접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떨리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비장의 무기는 아직 내 손 안에 있다. 그것은 바로 희망이다. 저희 남서울대학교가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